일 인분 기준 한 개 준비하였습니다. 자르는 방법을 조금 색다르게 해보겠습니다. 중식에서 가지튀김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어슷썰기를 하는데 볶음 요리를 할 때도 식감이 좋습니다. 접촉면을 항상 반절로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려우시면 그냥 반달 썰기 하셔도 됩니다. 소금을 한 티스푼 정도 넣으시고 총 삼십 분을 절여줍니다. 십오 분이 되었을 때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잘 버무려줍니다. 물이 나오고 있으면 정상입니다. 삼십 분이 되었을 때 마지막으로 한번 잘 버무려줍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 소금기를 씻어내겠습니다. 채반에 잘 건져줍니다. 이제 손으로 가지를 짜주겠습니다. 물기를 반 정도 없앤다는 느낌으로 짜주세요. 볶음에 들어갈 파입니다. 흰 부분은 반절로 잘라서 길게 준비해줍니다. 양파입니다. 길게 채 썰어주세요. 마늘은 들어가지 않습니다. 달궈진 팬에 양파와 대파를 넣고 향이 오를 수 있도록 볶아줍니다. 오늘 요리는 정말 간단합니다. 준비한 가지를 넣습니다. 잘 익을 수 있도록 볶아줍니다. 진간장 삼분의 이 스푼을 넣어줍니다. 간장량은 양파를 먼저 먹어보고 결정해주세요. 올리고당입니다. 한 티스푼 넣어줍니다. 이제 불을 꺼줍니다. 잔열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참기름입니다. 한 티스푼입니다. 깨소금을 뿌려주고 완성입니다. 식사 전에 만들어서 바로 드셔도 되고 밑반찬으로도 보관 가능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디피디였습니다.